안녕한가, 나는 냥코의 왕 킹냥이다. 구독은 다들 눌렀겠지? 네, 전하, 눌렀사옵니다. 그럼 좋아요는 눌렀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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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 아직이옵니다, 전하. 뭐시? 얼른 당장 누르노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킹냥이가 찾아가서 당신들을 혼낼 거예요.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냥코들의 왕 킹냥이옵니다. 자, 저는 오늘 전투기지 가가지고 새해 복 많이 받으라냐 할 거고요. 여기 좀 고수신 플레인디라는 사람이 아, 저한테 여기에 샤이보가 나온다 하네요. 그리고 오늘은 빨간 적을 많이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샤이보가요 조금만 합니다. 엄청 약해요.
그죠?
지금 이 덱으로도 깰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절대 아닙니다.
거짓말 같은데요?
정말 쉬워요.
아, 잠깐, 거짓말 같은데 한번 가, 가져가 보겠습니다.
아니에요. 저 그냥 깼다니까요. 저 그냥 깼어요, 이거. 너무 쉬워요.
아, 이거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거짓말입니다. 이거 진짜 쉬워요. 제가 한번 깨보겠습니다.
아, 깨보겠습니다.
자,
아, 안 되옵니다. 아, 안 돼요. 아, 레인디 플리 안 됩니다.
저 플레인디예요.
그렇게 부를 수도 있죠. 자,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자, 이거를 깨면 레어 티켓 한 장을 주시는데 조그만 샤이보가 한 마리가 나와요. 원래 샤이보는 엄청 커요. 얘가 조그만 샤이보인데 엄청 약합니다.
봅시다. 이게 조그만한, 아, 진짜 약하겠죠?
네, 쫄, 네, 쫄면 안 돼요. 얘 너무 약해요. 두둔.
이거 좋아요.
자, 여기 이천십구 보이시나요? 아, 너무 좋습니다. 이거 깨면 레어 티켓 한 장이죠.
너무 좋죠? 아, 저, 저, 저 뭐냐, 샤이보, 미니 샤이보면은, 레이, 플레인디라, 플레인디, 와, 같은 사람이지?
봤죠? 한 방에 죽습니다.
아, 너무 쉽네요.
너무 쉬워요. 저거는 한 번 멈춥니다. 저 해는 지금 하나죠. 한 방 컷입니다.
아, 너무 좋네요.
그냥 너무 쉬워요. 자, 의시랑 하나 내시죠?
아, 네, 쉬운데.
일 년에 하나밖에 없는 돌고래를 안 내셨어요.
괜찮아요.
너무하시네요, 참.
아, 누가 멈췄죠?
자, 이 해! 여러분들, 이 해 보이시죠? 해. 이 해가 이천십구 에이치피인데 한 번 공격하면 무조건 멈춰요. 해도 공격을 할 줄 압니다. 그래서 많이 빡쳐요. 자, 돌고래 나왔어요. 일 년에 단 한 번밖에 안 나오는. 이 왜 얻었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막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깼죠?
아, 못 낀 것 같은데요? 아직 성을
지금 샤이보가 열심히, 꼬맹이 샤이보가 열심히 때리고 있지만,
돌았네요. 피가 안 달죠?
아, 피 달 겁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 거의 다 깼습니다.
개같은!
조금만 더 힘내세요.
나는 킹냥이다. 너는 나한테 항복을 할 것이다.
저 해가 아마도 몬스터일 겁니다. 벌써 어떻게 한번 저 해가 몬스터예요. 맞죠?
와, 잘, 알, 잘 하시네요.
이천십구, 이천십구, 이천십구 하다가 레어 티켓 나와!
오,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은데요? 안 나오는데요?
나와! 빨리 나와!
안 나오는데요? 어!
나왔지요?
어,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레어 티켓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자, 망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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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해라!
그런 말 하면 진짜 망합니다.
망해라!
자,
여러분, 저희는 안 보겠습니다! 와,
아, 이거 있던 거 나왔네요.
고양이 음야사 망했어요! 망했어요! 자, 바로 쓰기 거예요? 아니면 이엑스피로 쓰실 건가요?
아, 저는 지금
원래 모든 거는 다 바로 쓰기 해야 돼요. 왜 이엑스피로 바꾸시죠?
이미 만렙 좀 찍었거든요.
아니, 플러스를 해야 좀 좋지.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십칠 렙이고요. 고양이 음야사는.
자, 여러분, 럭키 티켓도 한번 까보겠습니다.
럭키 티켓에 희망이 걸려있어요, 어쨌든. 좋은 거 나와야 돼요. 그래야 기분이 전환될 수 있습니다.
아, 대박 나왔네요.
오.
아, 대박 나온 건, 와, 아, 뭐, 만, 만이라도 얻은 게 어디예요?
자, 잠시 편집하고 오죠?
아, 저는 다시 플레인디님과 함께 다시 돌아왔고요. 자, 오늘은 뭐냐, 에일리언? 그게 여러분 너무 세다, 너무 세다고 하는데, 아, 저는 여기 얘가 캐릭터 설명 보면 너무 강해, 에일리언한테 강하대요. 그래서 얘를 끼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플레인디님, 이 캐릭터는 좋을까요?
쓰레. 아닙니다. 저, 좋아요, 좋아요.
아, 저는 운이 없어서 잘 못 뽑아요. 레어 티켓 같은 거 나오면 잘 못 뽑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네. 킹냥님은 정말 쓰레기를 뽑으셨어요. 네. 아, 좋은 거를 뽑으셨네요.
네.
하하하. 지금 바로 스페인 가보도록 하죠.
아, 제가 이거 나중에 영상 볼 거라서. 네.
출발!
뭐, 저 욕한다면야 저는 뭐 듣고.
아, 저는 나쁜 말 안 했습니다요.
아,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돈을 먼저 올려줍니다. 울실에 오, 대나무 공주랑 일 년에 단 한 번밖에 안 나오는 이름을 모를 이렇게 나오네요. 오천이백 원 모았고요, 지금. 자, 일단은 양이 나오네요.
아, 저는 플레인디님 한번 깨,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미니편 세 개의 스테이지를 깰 건데요. 아, 이거 삼장다의 캥거루 생각나네요. 아, 양 너무 쉽죠? 양 따위는 그냥 이깁니다.
아, 자, 그럼, 그럼 그럴까요?
네.
뭐 한 개를 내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무것도 안 냅니다. 캥거루랑 똑같은 거예요, 거의. 봐봐요. 양들이 벌써 넉백가 나잖아요.
아, 그렇네요.
뚠뚠뚠뚠 뚜둔. 안 돼!
<laughs>
네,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그러다가 더 출근 나와요, 이거. 이러다가.
그 전에 울실을 소환해주고. 아, 캥거루 정말 쉬워요.
캥거루가 나왔네요. 말 그대로.
고양이 삼색이 계속 뽑아주시면서 얘를 기다립니다. 이쯤에서 안 내주세요. 덫이 나오면 정말 쓰레기입니다. 자, 이쯤에서 돌고래 한 마리 뽑아주시고 고양이 음란사를 내면서 여기 있는 거 다 내줍니다. 왜냐? 저는 황금이기 때문이죠.
돈이 없는데요? 네?
됐습니다.
어, 곰선생이 나왔습니다.
정말 약하죠?
어, 왜 갑자기 노백을 했죠?
아, 정말 약합니다. 이거 발사 오케이에 넉백을 하거든요.
오, 대박이네요.
뭔 대박 같은 소리예요. 맨날 깨보셨으면서.
아, 덫을 나왔습니다.
괜찮습니다. 다 깨끗어요.
다 깼다고요?
깨끗하게?
아, 감사합니다.
스무스.
아, 스코어가 좀 좋겠네요. 자, 이번에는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스무스. 자, 모나코.
모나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 멈춰보세요.
아, 지금 플레인드님이 멈춰보라 해가지고 지금 멈췄는데요. 뭐하는 짓이죠?
아, 잘못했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 이게 다 작전이에요. 이 사람이 못하게 말이죠.
네? 자, 뭐 들었는데요?
아, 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멍멍이 나왔어요.
아, 여기까지 거 성질이 기다립니다.
과연 킹냥님은 어떤 작전을 쓰실지 많이 궁금합니다.
삼 레벨까지 올려요.
아, 저와는 차원이 다르시네요. 저는 양을 못 쳤습니다. 이런 거 못 쳐가지고 뭐 하시게요?
아, 괜찮습니다.
개척이 뭐가 괜찮아요.
이 벽들이 범위여가지고 이 정도만 내가 돈을 모아요.
아닌 것 같은데. 다른 것도 되시지요.
아, 괜찮습니다. 돈이 모여야죠.
참고로 제가 팁 하나 주시는데 벽을 너무 많이 쌓지 마세요. 그럼 얘들이 다 죽이고 다녀요.
아, 이 정도만, 이 정도만 하고 좀 기다리겠습니다. 어, 엘리언 나왔죠?
공따, 공격력 다운시키는 거 걸어주고.
근데 지금 킹냥님은 운시를 안 하고 계시는데 이유가 무엇인가요?
아, 은신이면 뭐 갑분싸 당할 수도 있어요. 갑자기 죽으면 쿨타임도 길어가지고 은신은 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하시는 건가요?
저도 똑같이 방해를 괜찮습니다. 이거 주신 거예요.
빨간, 빨간 쪽이 나왔기 때문에 밀어주는 거 한 마리 손해주고요.
네, 운시를 소환 안 해요. 대박입니다.
각각 두 마리씩.
네, 네,
알겠습니다. 오!
네, 왕수가 나왔어요. 운시를 필요하거든요.
잠시만요. 까보겠습니다. 어, 이거 범이네요? 공따 걸렸어요. 나이따!
나있다?
공따는 최고입니다. 어, 한 번 살아났어요? 어, 죽었거든요?
그러나 한 번 살면 무조건 판대예요. 네, 그냥 끝났네요.
아, 그냥 끝났습니다. 너무 좋고요.
자,
아,
이제 마지막 한 판 남았네요.
오, 보상 획득하네요. 여러분.
제, 자, 여러분, 바로 이제 다음 판 가보도록 하죠. 이탈리아, 여기 마지막이니까 잠시만요.
아! 아허! 이, 이 사람 보게.
아, 죄송합니다. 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탈리아, 이탈리아, 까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탈리아에 일단 와 있고요.
어, 원래 브금이 아닌 것 같은데요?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
뭔, 뭔 브금이죠? 뭔 브금인가요?
아, 제가 좋아하는 부금이 있습니다.
지금. 아, 아닙니다.
삼자들을 깨셨나요?
저는 상대를 못 깼습니다.
그래서 무트를 안 쓰시는구나.
네.
어쩐지. 제가 나중에 삼장세를 한번 공략해주죠.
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좀 지루하시죠? 여기는 통편집하겠습니다.
안 돼요! 아, 빠르게 가겠습니다. 네.
바로 통편집 하도록 하죠.
아, 지금 편집을 해가지고, 아, 제가 멋있는 모습을 여러분께 못 보여드리네요. 자, 킹냥.
예.
이번에도 이탈리아를 깰 수 있을까요? 아, 깼네요. 너무 쉽게 깼어요.
그러게요. 너무 쉽게 깼습니다.
아, 냐옹 컴도 얻었습니다. 자, 다음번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킹냥은 구독과 좋아요로 사랑합니다.